딩입니다. 오늘은 완전 취재! 저기 보이세요? 으아! 저 잠자리예요. 완, 완전 커요. 아, 무서워. 도망가면 되지 뭐. 내 운전 실력 얼마나 좋은데. 으, 가까이 가서 보고 싶어도 무서워서 갈 수가 있나. 조금 다가가 볼게요. 오. 으! 나한테 오려고 그러잖아. 진짜 이거밖에 표현이 안 잡히나? 완전 커. 진짜 대박. 희귀종인가? 이건가? 뭐야? 저거, 저거예요, 저거. 와, 이렇게 큰 거는 한 번도 안, 이게 표면이 잘 안 잡히죠. 핸드폰 바꾸진 않았는데. 저거지. 어디 갔어? 으이, 무서워. 저기 있다. 저기 있어요. 저 조그만 거 보이죠? 으, 소리. 드르르. 저기 하얀색 선에 있어요. 진짜 안 보이세요? 저거요. 저도 잘 안 보이네요. 여기서 딱 볼게요. 저거요. 저거 저거. 가까이서 보려고 했는데 못 보겠어. 렐렐렐레. 얼굴이 무거운가? <laughs> 지 얼굴이 무거운가 봐요. 대두, 대두 새끼. 안 보이죠? 저도 잘 안 보여요. 아무튼 아, 저기구나. 아무튼 이, 이윤호 취재, 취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